여기는 열다섯 마리 닭이 있어요. 그래서 쳐다보고 있죠? 지금 닭 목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예쁘죠? 저 보세요. 발로 이렇게 탁탁탁 해서 건강해 보이죠? 닭들이? 아이고 건강. 근데 옆에 가면 느려 보이지만 도망가요. 어, 사, 어, 사람이 키우긴 하지만 저는 좀 낯선가 봐요. 그래서 도망가더라고요. 근데 아이고 털목욕을 엄청 잘하고 있네요. 저 보세요. 팍팍팍팍. 발로 우선 흙을 긁어요. 흙을 긁고 발로 이제 흙을 긁죠. 그 다음에 그 부리로 뭔가를 쪼고, 그 다음에 털목욕을 꼭 해야 돼요. 왜냐하면 벼룩이나 이가 있을 수도 있고 몸에 그런 거를 얘네는 이제 흩어 털어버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털목욕을 닭은 꼭 시켜주셔야 됩니다. 아이고 잘하고 있네요. 음, 편해 보이죠? 엄청. 그러면서 이제 풀도 뜯어먹어요. 사람은 이 풀을 아마 못 먹지 않을까 싶은데 얘네는 먹어도 관계없나 봐요. 개미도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. 개미도 돌아다니고, 그리고 어, 엄청 잘 노네요. 귀엽죠? 오, 귀엽네요. 귀여워. 아. 어.